여사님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 집에 온 거죠? 네. 아, 여기 오니까 역시 내 집 같고 또 확실히 사람이 살고 안 살고 그 차이가 엄청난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다른 지역을 이렇게 거쳐왔지만 여기는 좀 이렇게 아, 생숭생숭해요. 근데 벌써 이게 수성구로 딱 접어드니까 아, 여기 삼 년 동안 왔다 갔다 울고 웃고 했던 또 여러분을 만났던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벌써 마음이 이게, 이게 풀리면서 편안해지면서 아, 저희 그 처가에 온 것 같은, 처가가 아니라 뭐죠? 저희 그, 어, 친정집에 온 것 같은 그런 마음입니다. 아, 그리고 사무실도 너무 좋습니다. 우리, 어, 주호영 의원님께서 요번에 저희 그 대선 때 여러 가지 정말 많이 애써주시고 또 저희를 위해서, 뭐 저희 김문수를 위해서 그런 건 아니겠죠. 우리 당과 나라를 위해서 애국심에서 애당심에서 하는 걸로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까? 네. 그런 의미로 그 이제 타자를 김문수로 아, 선택을 해서 김문수를 위해서 정말 아, 애써주셨죠. 국장님 감사드립니다.
예, 맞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고 정말 이, 여기에서 몸담았던 김문수란 사람이 와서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다시 또 당대표로 출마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 또 한 표, 한 표를 또, 아, 주십사는 아, 그런 말씀, 부탁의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대신 와서 더 좋으시죠? 네. 맞습니까? 아니, 저도 사실 이제, 아, 저희 후보가 왔다 갔다 하더라도 저도 왔을 거예요. 왜냐? 우리 수성구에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아, 우리 김문수를 위해서 일을 해주셨고 남의 주머니에 있는 표를 가져와 주셨고 열과 성의를 다해서 애써 주셨지 않습니까? 그 수고와 그 힘듦은 아, 제가 선거운동을 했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정말 제 이길 줄 알았어요. 정말 선거 투표 삼, 이, 삼 일 전에는 당선되는 걸로 착각을 했어요. 어, 여러분 그런 착각이 안 들었습니까? 아, 저는 전, 전국의 그 시장을 돌면서 또 사람을 만나면서 그런 느낌을 사실 손끝에서 느꼈답니다. 당선됐어요. 되실 겁니다가 아니고 됐어요. 사전투표했던 분들도 이 번 찍었습니다. 전부 다. 아, 그럴 때는 정말 당선될 것 같은 느낌을 아, 계속 이, 삼 일 전까지 느꼈죠. 그래서 저도, 저도 이제 한편 꿈을 꿔봤어요. 꿈은 자유죠. 꿈은 제가 아니, 죄가 아닙니다. 영부인의 꿈을 꿨답니다. 그래도 됩니까? 아, 나는 영부인이 되면 이렇게, 아, 지금까지 역대 국모들보다 가장 훌륭한 국민들로부터 사랑받는 이러이러한 국모가 될 거야 하면서 혼자 속으로 이렇게 상상을 해봤답니다. 그렇죠. 투표 이제 이, 삼 일 전이면 그거 계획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확신이 섰기 때문에. 근데 제가 너무나 일찍 김치국물을 먹었나 봐요. 아, 저 때문에 그냥 남편이 떨어진 것 같고 여러분이 고통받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괜히 그런 꿈을 꿨나 봐요. <laughs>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정말 이번 선거는 처음에 출발은 참 어렵게 어, 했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즐거운 마음으로 즐겁게 했습니다. 여러분 좀 즐겁지 않았어요?
맞아요.
찌릿찌릿하면서 스릴도 느끼고 될 것 같기도 하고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이제 선거도 저도 국회의원 선거나 지역에서 경기도 어, 저희 선거 많이 치러봤지만 정말 요번에 대선을 치르면서 선거다운 선거를 치렀다. 또한 아, 사람의 마음을 사기가 이렇게 힘들구나. 우리가 표를 가져오는 거지 않습니까? 남의 주머니에 있는 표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럼 그 꺼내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그 꺼낼 때는 그냥 온갖 그냥 그, 그 앞에서 이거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정치가 김문수 사랑해 어떻고 뭐 본인은 물론 이제 괜찮은 사람이어야 돼요. 못된 사람이면 너나 잘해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렇지만 평소에 사람 모습 괜찮은 사람 얘기하면은 아, 저 사람 얘기하니까 한번 생각해보자 이렇게 될 수 있단 말이죠. 그랬을 때 여러분 그 마음의 자세, 그 심정, 그 힘듦, 수고스러움 이거 말할 수 없어요. 이제 제가 그걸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아, 힘들게 선거운동 했던 거를 제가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선거가 정말 지긋지긋했어요. 이렇게 말하면 어떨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맞아.
그리고 여러분 숨고는 거 아니죠?
아닙니다.
아, 정말 지겨웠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선거에 저희가 실패를 하고 저희가 죄인이지 않습니까? 아, 자숙을 해야 돼요. 그래서 본인도 이제 자숙한다고 산에 가서 뭐 훌라후프를 하고 턱걸이를 하고, 그러니까 또 사람들이 그걸 또 그냥 비난을 해요. 네가 그럴 때냐. 당이 그냥 엉망이고 나라가 지금 갈 길을 못 잡는데 김문수가 그래서 나서서 당 대표를 아, 뭔가 이렇게 나서줘야 되지 않겠느냐. 이러한 이제 여론에 의해서 저희가 사실 생각지는 않았지만은 여러 가지 그런 어떤 뜻을 받들어서 아, 후보로 나서게 됐습니다. 어떻게 잘 결정한 겁니까?
네.
아, 사실 저도 반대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일단 아, 후보로 아, 나서고 보니까 또 여러 가지 이제 또 문제도 많이 발생하고 가장 여러분들께서 많이 느끼고 계실 겁니다. 특히 이제 유튜브상에서 많이 느끼고 계실 거고, 여러분 요즘에 티비 안 보시죠?
네.
방송 안 보시죠? 네. 신문 안 보시죠? 그리고 이제 뭐 뉴스니 뭐니 다 그냥 우리가 거부하고 싶잖아요. 마음은 허전한데 어디 그냥 붙잡을, 붙잡을 데가 없어요. 어디 호소할 데가 없어요. 이걸 오 년을 우리가 이렇게 견뎌야 된다는 건 정말 어떻게 보면 지옥이에요. 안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김문수 당 대표로 확실하게 선출이 되면은 아, 오갈 데 없는 우리들의 마음을, 우리 우파들의 마음을, 보수들의 마음을, 더 나아가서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또 나라를 위해서 확실하게 김문수가 대표가 됐을 때 그 역할을 여러분의 마음을 붙잡아주고 또 우리 당을 확실하게 재건을 하고 또 나라의 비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저는 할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여러분, 제가 선거 때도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김문수는 포장할 줄을 모른다. 사람이 어떻게 보면 아무리 경상도 사람이라도 미사하고도 쓸 줄도 몰라요. 포장도 못해요. 자기를 드러내는 뭐 이런 게 없어요. 있는 그대로 생각대로 어떻게 보면 좀 뭐랄까 좀 너무 심하다 할 정도로. 그래서 제가 이제 하는 말이 늘 아, 다듬어지지 않는 원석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통 사람들은 다듬어진 보석을 또 좋아해요. 보기에 좋으니까. 그렇지만 이 김문수라는 사람은 처음 다듬어지지 않았지만 비록 제가 그때 얘, 결혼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결혼할 때 갈 데 없으면 나한테 와라 그랬지 않, 그랬잖아요. 아우, 정말 저는 뺨치고 싶었어요. 아무래도 청혼을 저따구 식으로 하다니. 우리 여성들이 생각할 때 기분 나쁘지 않아요? 이런 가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가 에이 하고 돌아서는 그런 발언을 저한테 어, 했답니다. 갈 데 없으면 나한테 와라. 아, 기분 지금 생각해도 기분 나빠요. 그럼 내가 그 정도 사람은 아닌데 사람 할 때 말인데 말이지. 근데 그렇게 사람이 말을 이렇게 미사하고 쓸 줄은 몰라요. 비록 이제 예쁘질 않지만 아, 당신 한눈에 반했어요. 또는 첫눈에 반했어요. 그렇게는 아니지만 저는 그렇게 있는데 그거를 못해요. 사십사 년 살면서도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번에 선거를 통해서 남편의 그 심중을 확인하게 됐잖아요. 선거운동하면서 그냥 그 티에다가 아내를 사랑합니다. 아내를 존경합니다. 이걸 써가지고 선거운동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유시민이한테 너무나 고마워요. 유시민이가 그런 기회를 마련해 줬어요. 저희 평생 어떻게 그런 아내한테 고백하는, 오, 온 국민 앞에서 고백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겠습니까? 너무나 고맙고 감사해요. 유시민 씨 고마워요. 네. 그래서 이 김문수라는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 수성구 갑에 계신 분들은 너무나 잘 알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희가 이제 삼 년 있었기 때문에 삼 년 동안 여러분 김문수가 한 번도 변화하는 거 보지 못했죠? 네. 선거 전과 지금의 대표로, 대표 후보로서의 김문수 전혀 변함이 없어요. 유튜브에서 김문수를 완전히 망가뜨리고 김문수를 쓰레기로 취급하고 여러 가지 그 찬반이고 여러분 거기 믿지 않으시죠? 네. 김문수는 예나 지금이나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은 아, 한 사람 김문수. 네, 그 여러분이 저를 믿으시죠? 예. 제가 믿는 김문수 확실하게 믿으시죠? 네. 그래서 이제 저희 김문수 씨가 십칠 대 국회의원 공천위원장을 했습니다. 영, 어, 그 영입 인물 영입위원장도 했습니다. 아마 저희 국힘당의 역사 이래 가장 훌륭하게 공천을 한 공천위원장이 누구냐? 네, 맞습니다. 아니 우리 역, 그 우리 국힘당 역사에 써 있어요. 가장 어, 역대 공천위원 공천을 잘한 역대 공천위원장 김문수.
아무것도 보지 않고 정말 그 사람의 탁월한 능력과 인물과 그 사람의 어, 나라에 대한 애국심과 당심과 그 모든 것들을 어우러져서 확실한, 그때 우리 주호영 의원님도 그때 저희가 공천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어, 공천의 첫 발이 국회의원들이 대표적으로 우리 주호영 의원이십니다. 그때 저희가 이제 공천을 했었죠. 네, 그래서 훌륭한 인재들을 공천을 했었고 그 결과 십칠 대 아, 공천 당시 그때는 이제 아, 노무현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던 그 시기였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당이 굉장히 곤욕을 치르고 천막당사로 저희가 나왔습니다. 새로 이제 쇄신하다는 의미로. 그러한 과정에 저희가 십칠 대 공천위원장으로서 가장 훌륭한 젊은이들을 많이 영입을 했었고 그때 역시 아, 좋으신 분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 주호영 의원님이시고 마찬가지로 내년에 우리가 유월 삼일 날 아, 지방자치 선거가 있습니다. 만약에 김문수가 아, 대표가 됐을 때 확실하게 훌륭한 우리 후보들을 많이 영입을 해서 우리 당을 쇄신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될 겁니다.
그걸 무슨 나다 그걸 무슨 나다 그걸 무슨 나다 김대중 총장을 무슨 나다 이겁니까?
네. 아, 네.
새로운 인재, 새로운 인재는 아니고.
아, 네. 그래서 정말 이번에는 훌륭한 인재를, 인재를 영입을 해서 우리 당을 쇄신하고 일반 국민들이 봤을 때, 아, 국민, 아, 국힘당 정신 차리는 게 역시 김문수가 하니까 뭔가 분위기가 달라지네. 역시 우리 국민들에게 신뢰를 주는 우리 국힘당이 되어가네. 아마 이러한 말이 나올 수 있도록 잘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뭐 민주당 정청래 몇 프로에 당선됐죠? 대표가 육십사 퍼센트인가 육십칠 퍼센트 됐죠. 네, 우리 정청래보다 더 많은 표를 가져와야 됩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을 가져와서 확실하게 우리 일반 국민들의 사랑과 우리 당심을 얻어서 그 힘을 가지고 당 대표를 해, 할 때라야만이 본인의 뜻대로 아마 잘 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때라야만이 뭔가 변화를 가져올 겁니다. 그때야만이 우리 국민들이 정말 우리 당을 사랑하고 신뢰할 수 있는 그러한 당이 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아, 우리 선거 때 우리 당원 여러분 사랑해요. 그리고 우리 대통령 선거 때처럼 아, 그렇게 열성적으로 해주셨던 것처럼 우리 당원들 팔십 퍼센트죠? 일반 국민들한테도 많은 홍보를 해서 우리 김문수를 우리 당대표로 하자. 그래서 정말 나라도 바꾸고 정말 우리 당을 바꾸고 우리 당을 쇄신할 수 있는 그런 인물을 만들자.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바른 정도로 갈 수 있게끔 우리 감시를 하고 그런 역할을 우리한테 책임이 있습니다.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 그렇게 될 때라야만이 아, 우리가 정말 사랑받는 아, 우리 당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조금 무리한 부탁이지만 확실하게 아, 칠십 퍼센트 이상의 어떤 표를 가져와서 어, 당 대표가 돼서 우리들의 믿음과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대표를 만들어 주세요. 오늘 아, 김문수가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제가 오늘 보면서 여러분 사랑해요. 저는 이제 비록 저희가 짧은 기간 살았지만 늘 그리워합니다. 이미 제가 수성구에 발을 딱 대는 순간 아, 친정 같은 편안한 느낌, 포근한 느낌, 엄마의 젖냄새가 나는 그런 고향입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너무 사랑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사, 사모님 잠깐만요. 사모님 잠깐만요. 그, 이런 자리에서 어, 잘 가지지 못할 것 같은데 혹시 사모님한테 뭐 묻고 싶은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아까 제가 했지 않습니까? 뭐 개인적으로 사모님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한번 여쭤보는 시간 좀 가질게요. 가령 예를 들어서 아까 지사님이 프로포즈는 그렇게 하시는데 첫날 밤은 어떻게 보냈는지 뭐 이런 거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죠? 어떻게 궁금한 거 있으십니까?
부끄러워요.
<laughs> 첫날 밤은 언제 보내셨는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건 노코멘트로 하겠습니다. 다 똑같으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어, 지사님 너무 사랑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사모님이 질투하십니다.
여성은, 여성은 질투의 화신입니다.
아시겠죠? <laughs> 또 혹시 궁금한 거 물어보실 분 없으십니까? 예. 그러면 잠시 우리 앉으시고 잠깐 자리 좀 더 하겠습니다. 아, 아까 또 저 꽃다발을 준비하셨는데 여기 우리 열 회장님 꽃다발 좀 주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 잠깐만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요. 예. 요 앞에 와서 좀 사진 좀 찍어주시고요. 아, 예. 꽃다발 우리 예. 어, 예, 예. 아니, 아니, 내가 알아서 할게요. 좀 가만히. 우리 여성위원회에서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성위원회 우리 그 수석부위원장님께서도 같이 좀 나와주십시오. 예. 사, 어, 아, 사진 찍고 다 찍으셨죠? 예. 예. 됐고 사진 다 찍, 찍었, 찍었다 얘기했어요. 예, 됐습니다. 우리 여성위원회에서도 준비했습니다. 예. 지사님 오시면은 뭐 더 좋은 거 드리는데 사모님 오시가 예쁜 꽃을 준비했습니다. 예, 박수 좀 주세요. 사진 좀 찍어주세요. 이쪽으로. 예. 이쪽에 좀 와주세요. 왼쪽. 예. 사모님 이쪽으로 같이 좀 와주시면 됩니다. 예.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자.